이번에는 돈 되는 부업 앱테크 정보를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스마트폰으로 집에서 하루 한 시간에서 두 시간 하시면서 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현금으로 버는 법, 그리고 당일 출금이 가능한 앱테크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부업은 돈나무라는 어플인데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만 있으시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듯 안드로이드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고요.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먼저 바로 일 분 만에 이천 원 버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돈나무 어플 다운로드 받으셨으면 켜시고 카카오 계정으로 가입 로그인 해주세요. 그럼 바로 천 원을 받고요. 그리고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은 추가로 천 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입력하는 방법은 메뉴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초대 코드 입력이 나와요. 입력 버튼 누르시면은 초대 코드를 입력하세요 라고 뜨는데 여기에 초대 코드를 입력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천 원을 더 받습니다. 제 친구 초대는 화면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가입하자마자 이천 원을 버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저처럼 친구 초대로 돈을 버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친구 초대를 받으신 분은 초대 코드를 입력해서 천 원을 바로 벌게 되고, 추천을 하신 분의 경우 초대한 친구가 포인트를 적립을 할 때마다 그 적립금의 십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서로 상부상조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앱에 대해 소개를 해주고 친구 추천을 많이 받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가입한 친구들이 적립을 할 때마다 십 퍼센트씩 받기 때문에 꽤나 쏠쏠하게 수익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나 에스엔에스 아니면 주변 지인에게 요거 앱테크 홍보하시는 것도 포인트를 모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꿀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돈나무 어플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돈을 버는 법은 이렇게 메인 화면 보시면 충전소가 여섯 개가 있는데요. 충전소마다 시스템이 다른데 충전소를 눌러서 여기서 다양한 미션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충전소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퀴즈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 퀴즈를 푸시면서 포인트를 받아가셔도 되고요. 퀴즈는 무지하게 많이 있습니다. 심심할 때 한 번씩 하시면 좋을 듯 해요. 그리고 다른 충전소 가시면 이렇게 회원가입하면 오백 포인트, 구독하면 육십 포인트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일 쉬운 구독하기 한번 해볼게요. 구독하기 누르면 참여하기가 나오는데 참여하기 누르시고 그 다음 페이지에서 구독하러 가기 누르시고 구독하신 거 캡처하셔서 스크린샷 업로드를 하시면 바로 리워드를 지급받습니다. 저는 육십 원 받았고요. 이런 식으로 다른 것도 하시면 되는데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런 거 하셔도 되고 심심할 때마다 퀴즈 하셔도 되세요. 그리고 그 외에도 쇼핑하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은데요. 각 상품별로 네이버 최저가보다 비싸면 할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보시다 보면 네이버 쇼핑 최저가보다 싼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거 혹시 필요하시면 싸게 구매하시고 포인트를 받는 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자면 돈나무 어플에 퀸너 어반이라는 브랜드의 접시 세트가 있더라고요. 이 돈나무 어플에서는 구만 구천 원이고 그리고 돈나무 어플을 통해 구매를 하시면은 만 오천 원 포인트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네이버 쇼핑에서는 십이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차이가 벌써 몇만 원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쇼핑하실 분들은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은 최저가에 쇼핑을 하시면서 이 접시 세트처럼 만 오천 원이라는 포인트도 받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격 비교해 보시고 가격 저렴하거나 비슷하면은 이 돈나무 어플 이용해서 저렴하게 사시면서 포인트를 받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어플 다운로드, 게임 다운로드 하거나 유튜브 구독, 사이트 가입 이런 거 하셔도 포인트를 더 주니까 이런 것도 활용하시면 괜찮게 포인트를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쿠폰 구매에도 포인트 주는 것도 있더라고요. 심심하실 때, 쇼핑하실 때 앱테크 겸 부업 겸 이 돈나무 어플 이용하셔서 한 시간, 두 시간씩 하면은 하루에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버실 수 있을 듯 하고요. 거기에 친구 초대까지 하면서 하시는 분들은 그 이상도 버실 수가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현금 전환도 말씀드릴 텐데요. 이렇게 모은 포인트는 현금 전환이 가능한데요. 출금도 당일이 되는 게 장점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포인트 전환 누르시면은 출금으로 바로 넘어가는데요. 삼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하고요. 수수료는 오백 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인트 출금하시면은 계좌로 한 시간 전후로 입금이 된다고 합니다. 이 돈나무 어플의 장점으로는 현금 전환이 가능하고 당일 출금, 다양한 수익 구조, 친구 초대, 어플 구성이 되게 직관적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조금 단점으로는 아이폰은 참여가 힘들다는 점, 그게 단점이고, 퀴즈 풀 때는 쉽게 풀 때도 있는데 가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플에 퀴즈나 구독, 사이트 가입, 쇼핑 등 퀘스트가 되게 많으니까 시간 되실 때 짬짬이 들어오셔서 한 번씩 하시면 적게는 치킨 사 먹을 돈도 모으실 수 있다고 보고요. 친구 초대 등 그래도 꾸준히 열심히 하시면은 그래도 몇십만 원은 버실 수가 있는 어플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합니다. 짬짬이 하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가입 링크는 제가 하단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이상 여기까지 돈나무 어플 소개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정보가 있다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